네 시체는 잘 써주마.
오늘 할 게임은 리썰컴퍼니 쓰레기를 모아 수익 할당량을 채우는 게임이다.
실로 실로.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해고. 그럼 바로 가보죠.
들어간다. 간다.
저거 뭐야? 저거 뭐 거미 같은 거 있는데?
저희 거미라고요?
무슨 야, 온내님이 죽었어!
어떡해.
아, 온내님이 어그로 끌어서 더 가까워졌잖아. <laughs> 라는 말은 no no. 아, 양손 사용 뭐야?
<laughs>
여러분 이거 줍죠? 여러분 이거 줍시다.
좋아, 좋아. 뭐야, 뭐야.
야, 왜 뛰어가? 뭔 일이야?
뭐야, 왜 그래, 뭐야.
왜 뛰어가? 왜 뛰어가? 근데 왜 그래?
<laughs> 뭐야? 아니, 소리 지르면서 뛰어오는 게 개웃기네. 아.
야, 근데 야, 저 바닥에 괴물 있어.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야, 진짜야.
없잖아요. 누가 죽었다! 누구야?
얘 조용히 해야 된대.
조용히 하라고? 야, 저기 온내 시체 저거. 이것도 뭐야, 씨발.
<gasps> 야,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데?
미치겠다. 야, 둘이 싸우면 안 돼, 둘이?
저녁이라 몬스터 있나 봐.
아, 8시라서 그렇구나. 아니다, 야, 우리 조용히, 조용히. 말 아무나 하지 마. 키보드도 못 줄여. 그냥 다 가만히 있어야 돼. 모든 소리 방해한다고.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
어.
더 내려간다 바닷속으로 납작하게 엎드려 있는 가자미처럼.
왜 뛰었어?
몰라. 식혜야, 넌 살아야 해. 내가 어그로 끌어볼게. 넌 살아. 난 길을 몰라서 우리 집에 못 가. 사랑하는 사람 이름 부르면서 하강! 유식해 사랑해!
아이고, 죽었네. 시간이 우리 중에 제일 겁쟁이 아니야?
뭐야?
맞아, 맞아.
아, 안 돼!
어!
식혜는 거기서 살아야 한다. 오케이. 얘들아, 우리 쫓겨난다. 얘들아, 그동안 고마웠고.
사랑했고, 얘들아.
우리 다음 생에서 만나.
사랑했다!
우리 아마 쫓겨날 것 같은데.
얘들아, 손전등 안 써본 사람 이번에 안 써본 사람이 해. 나, 어어어.
준하님, 저 잘 봐요. 네 시체는 잘 써주마.
아, 야!
야, 뭐야, 이거 진짜 데미지 들어가는 거야?
된다, 식혜야, 우리 가자.
와! 야, 망두 벌 받았다! 망두 벌 받았다! 하늘이 도와셨다! 오, 진짜, 오, 야, 오야! 벌을 왜 같이 받아? 연대 책임, 연대 책임!
야, 누가 죽었는데?
누가?
야.
<laughs>
누가 죽었어.
네 시체는 잘 써주마.
야, 공주님한테 너무 sweet해.
망두 갖고 있던 삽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들아, 여기 있어, 집. 어, 맞아. 삽 어디 갔냐?
망두 삽 어딨어?
망두야, 그건 얘기하고 가. 삽 어딨어?
삽 어디다 숨겨놨어?
다리 떨지 말고 얘기해.
삽 내놔!
준아, 뭐해 죽은 거야?
귀신이 왔어, 귀신이!
두나님!
어?
방금 비명 두나님 지른 거 맞지? 괴물인 줄 알고 도망가려고 했는데.
두나야, 식혜 한번 봐봐.
안 나와.
어.
우리 식혜 무서워서 못 들어가고.
<laughs>
<laughs>
귀여워서 어떡하냐, 이거. 아우.
깰 수 있는 몇 시지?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심장이 너무 벌렁벌렁거려 심장이 아프거든요.
시계 집에 왔어.
근데 집 지키는 사람도 있어야지. 우리 이거 잃어버리면 안
식혜야,
아이, 맞지,
되잖아.
식혜야.
맞지. 아, 뜨거, 뜨거. 망두, 아, 뜨거.
오, 잘한다, 잘한다. 근데 망두 나오는 게, 여기 우리 왔던 길인데?
거기 아닌데. <laughs> 나도 거기서 죽었는데.
내가 거기서 죽었거든.
아, 시간이 기다리고 있었구나.
그러네, 죽었네.
어.
아.
그러면 우리 이번이 마지막이죠? 파밍 마지막 날?
이번에는,
여기 뭐 있다. 됐다. 나 양손 됐어, 이거.
나이스, 나이스. 갑시. 아, 내가 우리 슬라임 쫓아오는데? 잠깐만.
아, 우리가 슬라임 유인해줄게, 유인해줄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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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우리가 유인해줄게. 얘네 온다.
대박. 너무 듬직해.
나, 아니면 거기다 두고 갈래? 우리가 얘 유인하고.
그럴까? 이거 나 여기 둘게, 얘들아.
야, 소리가.
오, 소리나!
여기만 오면 이상한 소리 나.
야, 저거 그거다. 그 약간 그 이빨 같다, 이빨. 조그만한데.
야, 위에 슬라임 어떡해?
야, 일단 피해.
<laughs> 아니, 어떻게 피해?
일로 유인해서 데려오나.
템 훔치는 벌레야?
앞뒤로 날린대, 앞뒤로 날린대!
우리 갇혔어?
나 템 없는데? 얘들아. <laughs> 얘들아, 템 훔치는 벌레래. 때리진 않나 봐. 때리진 않나 봐, 얘들아.
때리지 않는다고?
안 때리네, 안 때리네. <laughs> 야, 임마, 나 템, 아니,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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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다. 준나야! 준나야!
뭐야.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누구야, 누구야?
뭐야, 망두님!
아, 시키님. 다 죽었어?
그 안에 누나님 죽은 것 같아요.
가 궁금하다.
소리 엄청 지르시던데? 근데 시체를 슬라임이 감싸고 있어가지고 가져올 수가 없어. 어머.
그냥 가버려.
야!
와!
뭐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제발!
문 닫아, 문 닫아. 나.
야, 미친, 이게 말이 되냐?
와.
애들 귀엽다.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2.
여기 넣어?
오.
떨어지라는데요?
아, 떨어져?
여기서 떨어져?
떨어지라는데요? 네, 기다리면 돼?
팔렸다, 팔렸다, 팔렸다.
급여?
오, 와,
야!
와!
우리 돈 많이 벌었다!
180g.
튜토리얼 깬 걸 축하한다고요? 지금까지 튜토리얼이었다고요?
어?
자, 그냥 출발하면 되죠, 여러분?
뭐야? 때마다 모르는 노래
클리어.
와!
아니야. 할당량!
달성했어!
와,
잠깐만!
3시간 만에.
256.
이제 256원을 벌어오라고? 들어가, 들어가.
가보자. 아, 여기 낙사 조심.
야, 여기 뭐 엄청 많아! 방귀 쿠션 뭔데? 밟으면 소리 난다고? 아니.
아, 두더지 냄새!
아야야야! <laughs> 이거 밟아봐!
아! 아, 두더지 냄새!
이 근처에 맞돌이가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있습니다.
뭐야!
뭔 소리야?
야, 뭐야! 뭐가 달려와서! <laughs> 잠깐 안 봐서 움직이게 한 다음에 다시 봐서 길을 뚫어야겠는데?
넌 못 지나간다.
된다, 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했다, 잘했다.
해냈어! 해냈어! 나 지금 들고 왔어, 들고 왔어!
<laughs> 97원이야, 97원. 아, 이 안에서 주인이 자고 있는 거야?
네, 이 그릇 소리가 코 고는 소린가 봐요. 오, 다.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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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200.
250.
야, 6원이 없어! 6원이 없어! 야, 이 정도
잠깐만,
아!
솔직히 해고까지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봐줄만 하지 않나?
아니, 그거 진짜 냈어요.
말도 안 돼!